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다 같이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는 것은 너희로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아멘. 나를 응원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응원의 힘이 대단합니다. 우리 2024년 파리 올림픽이 머나먼 프랑스 땅에서 벌어지고 있는데요. 아마도 선수들이 고국에서 응원하고 있을 가족들, 친구들, 또 우리 국민들을 떠올리면서 큰 힘을 얻고 있을 것입니다. 또 경기 현장을 보면 우리 대표 선수단들이 코치, 감독, 관계자들이 이렇게 막 박수를 치고 태극기를 흔들며 응원할 때에 현장에서 뛰고 있는 선수들이 큰 격려와 힘을 얻게 되겠죠. 초등학교는 매년 봄쯤에 운동회를 합니다. 벌써 몇 년 전의 일로 기억이 되는데요. 저희 첫째 아들이 운동회를 한다고 해서 당시 교회랑 집이랑 학교랑 다 한 동네였거든요. 그래서 걸어가면 한 2, 3분이면 갈 수 있어서 운동회 구경을 갔습니다. 우리 아이가 어디 있나? <laughs> 저의 아들만 보이는 거죠. 아들이 무슨 팀인가, 뭘 하고 있나 유심히 막 보면서 달리기를 하면 몇 등을 하나 이렇게 관찰을 열심히 하면서 카메라로 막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사회자가 안내 방송을 합니다. 오늘의 하이라이트 계주 대회가 열린다는 겁니다. 근데 계주라는 게 여러 선수가 이제 나오는 거잖아요. 선수 선발을 하는데 부모님 중에 아빠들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청팀 아빠들과 백팀 아빠들 선착순 한 5명이었나 그 정도를 막 이렇게 나오라고 방송을 하는 겁니다. 순간적으로 저도 나갈까 하다가 복장이 조금 애매해서 고민을 하는 사이에 이미 선수들이 다 나와가지고 줄을 섰습니다.
그 다음에 정말 놀라운 장면을 제가 목격을 하게 되었는데요. 천군 백군으로 달리기 시합을 하는데 나이가 꽤 있어 보이는 아빠들인데 정말 엄청난 속도로 질주를 막 하는 겁니다. 운동장을 이제 반바퀴 정도씩 계주로 바통을 이제 이어받으면서 막 달리는데 천군과 백군의 아이들이 목청껏 막 응원을 하는 거예요. 천군 이겨라, 막 천군 이겨라, 백군 이겨라. 근데 그만 어떤 한 이제 아빠가 코너를 이제 운동장이 맨 땅 아니겠습니까? 뭐 잔디가 있는 것도 아니고 흙바닥인데 이게 맨 땅을 막 한 아빠가 달리다가 코너에 약간 좀 움푹 파인 곳이 있었던 것 같아요. 발을 헛디디면서 코너를 돌다가 그만 넘어졌어요. 그래서 막 큰일 났다, 막 다들 막 이렇게 웅성웅성 되면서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는데 이 아빠가 벌떡 일어나더니 <laughs> 다시 막 엄청 막 달리는 겁니다. 저는 이 아이들의 응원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가. 그날 모든 아빠들이 다 슈퍼맨이 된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응원하신다 했을 때 하나님의 응원의 힘, 그게 얼마나 큰가. 내가 마치 계주 선수처럼 현장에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치열하게 살고 돈 벌고 또 막 욕도 먹고 막 오해도 사고 갈등도 생기고 막 그런 현장 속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한 가지 사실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늘에서 또 우리 안에 역사하시면서 우리를 응원하고 계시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응원, 하나님의 칭찬, 하나님의 격려가 분명히 존재한다라는 것입니다. 나를 응원하신 하나님, 오늘 함께 세 가지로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이 우리를 응원하실 때 세상에 없는 평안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에 없는 평안이다 라고 말씀하시죠. 요한복음 14장 27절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세상이 주는 평안과 우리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다르다, 완전히 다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고 가장 처음 들었던 감정은 무엇입니까? 분명히 내 상황과 환경과 모든 갈등과 어려움은 달라진 게 없는데 여러분의 마음이 변화 받으셨죠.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읽으면 우리 안에 물밀듯이 평안이 찾아오는 것입니다. 저도 고2 때 여름 수련회를 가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영접을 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냥 부모님 때문에 <laughs> 교회 안 나가면 장로 아들이니까 욕먹고 헌금 꼬박꼬박하고 주일 예배 드리고 교회에 붙어 있고 그랬는데, 그런 그냥 종교 생활을 하다가 수련회 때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아, 이게 신앙생활이구나, 이런 게 예수님과 함께하는 기쁨이구나, 평안이구나, 이거를 깨닫게 된 것이죠. 예수님이 주시는 그 깊은 평안이 나를 사로잡는 것을 제가 경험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이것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는 내 안에서 평안을 누리게 하려 함이라. 주님이 부활하신 후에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에 평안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요한복음 20장 26절의 말씀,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것은 그 당시에 유대인의 인사법이죠. 샬롬, 샬롬하냐, 평안하냐 라고 예수님이 물어보셨습니다. 너무나 흔한, 너무나 익숙한 샬롬의 인사. 그러나 그때의 제자들은 전혀 샬롬할 수가 없었죠. 로마 군인들이 언제 우리 집에 들이닥쳐서 자기를 잡아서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 당할지 모르는 그런 공포와 두려움과 근심 속에 제자들이 벌벌 떨고 있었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너희는 나를 믿고 근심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샬롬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왜 우리는 샬롬하지 못할까? 왜 우리는 평강을 날마다 잃어버리고 일상의 분주함 속에서 살아가게 될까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어쩌면 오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게 되는데요. 지금 제자들은 무서워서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문들을 다 걸어 잠그고 대책회의를 하고 있었습니다. 문들을 다 닫고 기도회를 한 것이 아니라 말씀 사경회를 하고 부흥회를 하고 막 이렇게 뜨겁게 주님의 이름을 부른 것이 아니라 꽁꽁 닫아놓은 채 우리가 어떻게 될까? 앞으로의 일들에 대해서 걱정하고 염려하고 근심하며 그런 자기들끼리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을 뿐이었습니다. 어쩌면 이 제자들의 모습이 나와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라는 것이죠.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것을 꽁꽁 싸매어 두고 인간적인 생각과 인간적인 지혜와 인간적인 방법으로 풀어보려고 하는 것, 그것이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라는 것이죠. 사실은 저도 이제 40대 중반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점점 제 속사정을, 속마음을 있는 그대로 털어놓고 이야기할 대상이 점점 사라집니다. 20대, 30대만 하더라도 주변의 친구들, 또 목사님들, 뭐 여러분들이 계셨는데 점점 나이가 드니까 이제 저도 뭐 중견 뭐 조금씩 이제 가니까 어떤 어려운 일이 있거나 어떤 위기가 오거나 그런 일들에 대해서 흉금 없이 다 100% 오픈하면서 상담받고 또 함께 기도받고 그런 관계가 참 그리워집니다. 혹시 여러분들의 관계 안에서 여러분들의 속마음을 다 털어놓고 나누고 기도 요청을 할 만한 그런 분이 있으십니까? 꼭 그런 분들이 주변에 있고 또 그런 마음들을 정기적으로 주기적으로 나누시기를 바랍니다. 제자들은 그렇지 못했습니다. 그 마음을 닫고 꽁꽁 싸매어 두고 그냥 근심 걱정에 빠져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어떤 능력을 믿고 힘을 써보려고 했습니다. 여러분, 여름철인데요. 혹시 수영 여러분 하십니까? <laughs> 수영 하실 수 있습니까? 저는 수영을 배우지를 못해서 그냥 물에 뜨는 정도, 그 정도만 이제 할 줄 아는데, 저희 아이들이 항상 수영을 저한테 수영을 할 줄 아느냐, 뭐 자기들은 조금씩 물에 뜨고 이제 잘 한다 이거죠.
사실 제가 물 속에 들어가는 거 조금 무서워합니다. <laughs> 이 발이 이 땅에 안 닿으면 조금 공포를 느끼게 됩니다. <laughs> 수영을 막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물에 뜰 줄을 아는데 물에 뜨는 방법 아주 단순하죠. 여러분 아시죠? 물에 뜨는 방법 아십니까? 네, 힘을 빼야 됩니다. <laughs> 물에 들어가 가지고 내가 막 용 쓰고 힘 쓰고 뭔가 이렇게 막 이렇게 하려고 하면 그냥 꼬르륵 잠길 수밖에 없습니다. 맥주병 같은 분들이 계시죠. <laughs> 그런 분들이 왜 맥주병이 <laughs> 되느냐? 힘을 쓰려고 막 하니까 이게 그냥 꼬르륵 잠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물에 뜨려면 부력을 이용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호흡을 잘 하면서 그렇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제가 무엇을 말씀하려고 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의 힘을 빼야 한다는 거죠. 내가 힘을 쓰려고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수가 없습니다. 내 생각으로, 내 어떤 잔머리로, 내 노하우로 자꾸 해보려고 할 때 오히려 일이 더 그르치게 되고 잘못되어 가는 것이죠. 먼저 기도로 하나님 앞에 일을 시작하고 준비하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붙잡고 영적인 원칙에 따라서 우리가 하나하나씩 내가 할 일들을 성실하게 해 나갈 때 그 일이 하나님이 받으시는 역사가 되고 하나님이 받으시는 합당한 일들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을 빼고 무장해제를 하고 마음의 문빗장을 여시기 바랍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우리 심령 가운데 오셔서 평안을 주시고 진정한 샬롬의 상태에 이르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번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힘을 빼시기 바랍니다. 힘을 빼시기 바랍니다. 네, 샬롬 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환난이 있다라고 말씀하세요. 예수를 믿어도 환난이 있고 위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환난은 무엇일까? 누가복음 21장 23절의 말씀을 보면 무시무시한 내용이 나옵니다. 그날에는 아이벤 자들과 젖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날은 어떤 날이었을까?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을 바라보시면서 우셨죠. 그것은 그 거룩한 성, 아름답게 지어진 하나님의 성전이 로마에 의해 무너질 것을 미리 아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은 로마의 티투스 장군에 의해 함락되고 그리고 모든 성전과 그 아름다운 영광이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바로 그날을 말씀하시며 우셨던 것이죠. 누가복음 21장 9절로 11절의 말씀을 보면 마지막 때에 이루어질 일들을 이렇게 주님이 예언하셨습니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난리와 소요의 소문을 들을 때에 두려워하지 말라. 이 일이 먼저 있어야 하되 끝은 곧 되지 아니하리라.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전쟁, 기근, 전염병이 있을 것이다. 일종의 환란의 3종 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이런 모든 것들을 우리가 눈앞에서 경험하고 있죠. 전쟁, 기근, 전염병, 코로나, 또 세계 곳곳의 분쟁과 전쟁. 최근 전 뉴스를 보면 지금 이스라엘이 시리아와 이란과 각을 세우면서 막 요격을 하고 지도자를 암살을 하고 있는데 지금 미군이 그쪽으로 옮겨가고 있고 정말 오늘 내일 전쟁이 발발할 것만 같습니다. 이런 환란이 우리 시대에 있고 예수님께서 미리 이 환란에 대해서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환란 가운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 찬송가 486장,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참 평안을 몰랐구나. 2절 가사를 보면 이 세상에 곤고한 날이 많고 참 쉬는 날 없었구나. 내 주 예수 날 오라 하시니 부르시니 곧 평안히 쉬리로다. 이 세상에 근심과 환난과 걱정이 있겠지만 하나님 안에, 주님 안에 참된 평안을 찾았음을 이 찬송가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는 날까지 정말 이 세상의 환난은 끊임없이 반복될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안에서 우리가 붙들어야 할 것은 주님이고 주님의 말씀이고 복음인 것이죠. 환난이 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우리가 꼭 명심함으로 주님 안에 평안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환난이 있어도 힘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힘내시고 용기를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 예수님께서 용기를 주시죠. 본문 말씀에 주님은 단 한마디의 말씀으로 담대하라, 용기를 북돋아 주십니다. 짧은 한마디이지만 주님의 말씀이기에 이 담대하라에 큰 능력이 있습니다. 환난 가운데 담대함으로 하나님 앞에 크게 쓰임받은 인물들이 있죠. 대표적으로 기드온입니다. 기드온은 미디안의 수많은 침입과 공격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를 덧입고 위대한 사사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사실은 근데 이 기드온이 요새 우리 젊은 세대의 용어로 찌질이었죠. 겁쟁이였습니다. 쫄보, <laughs> 그런 표현들을 쓸 수가 있는데요. 미디안 군사들이 와서 공격할까 두려워서 포도주 틀 안에 들어가서 밀타작을 하는 그런 기드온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그에게 나타나셔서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의 말씀인데요. 정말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골방에서 두려워서 낭망하여 내가 또 세상에서 실패한 것 같고 죄에 넘어진 것 같고 인간관계가 다 어그러진 것 같고 그렇게 외롭고 힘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알아봐 주시고 우리 안에 잠재된 능력을 더 크게 평가하시면서 우리를 세워주시고 용사로 부르신다라는 것이죠. 기드온이 홀로 있을 때, 그렇게 공포와 두려움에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 기드온의 미래를 이미 보셨습니다. 미래에서 하나님께서 현재로 오셔서 우리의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우리 청년들을 볼 때 저는 기드온과 같이 우리 청년들이 지금 잠시 잠깐 뭐 여러 가지 다양한 것들에 관심을 갖고 그럴 수 있겠지만 하나님이 부르시면 기드온과 같은 큰 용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나가서 정말 큰 능력을 발휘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선한 영향력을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리더가 될 줄로 믿습니다. 기드온이 그런 인물이었습니다. 기드온이 사실은 그 하나님의 능력을 즉각적으로 믿지는 못했죠. 그 부르심을 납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뭐 양털 시험도 하고 그런 검증을 나름대로 열심히 했죠.
어느 날 천사가 나타나 기드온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때 기드온이 용기를 내서 그 천사에게 음식을 대접합니다. 그런데 그 정성껏 준비하는 음식을 그 여호와의 사자는 입에 대지도 않고 지팡이로 내리치죠. 그때 돌연 하늘로부터 불이 내려와 그 식사, 그것을 제물로 하나님께서 받으셨습니다. 다 불태워져 버린 것이죠. 그때 기드온이 얼마나 놀랐겠습니까? 그 나름 내가 열심히 음식을 대접했는데 그 지팡이로 딱 내리치니까 갑자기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서 다 타버린 것이죠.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사기 6장 23절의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기드온의 부르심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은 계속해서 확신을 주시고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두려워하지 말라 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신 것이죠. 그때 기드온이 그 자리, 그 바위, 그것을 제단으로 삼고 그 제단을 이름 붙였는데 그 이름이 바로 여호와 샬롬입니다. 여호와 샬롬의 기원이 바로 사사기 말씀 가운데 기드온의 스토리 가운데 쓰여진 것이죠. 샬롬, 그것은 내가 너를 죽이지 않고 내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고 여호와께서 너의 제사를 예배를 받으셨고 내가 너와 평안으로 인도하겠다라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다 라는 것입니다. 전쟁 중에도 평화를 주시고 샬롬을 주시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놀라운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는 어디로부터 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기 때문에, 어둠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 승리하셨기 때문에, 바로 오늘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평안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의 말씀을 우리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내 안에서 평안하라. 그 세상을 환난을 만나지만 두려워하지 말라. 담대하라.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미 이기었노라 라고 오늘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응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나를 개인적으로 응원하고 계시다. 이것이 우리가 세상 속에서 위기를 만나고 환난을 받아도 안정감을 누리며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이유라는 것입니다.
잠깐 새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광활한 대륙을 횡단하는 새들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알바트로스라는 새가 있는데요. 날개 길이가 무려 4m에 달하는 거대한 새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빨리 나는 기록을 세워 기네스북에도 올라가 있는 새인데요. 한 번에 쉬지 않고 수천 킬로미터를 날아가는 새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거대한 새에 비하면 몸집이 아주 작은 갈매기가 있죠. 이 갈매기도 대륙을 횡단합니다. 이 작은 새에게는 이 대륙을 횡단할 수 있는 지혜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신들의 무리 가운데 한 마리 새를 리더로 세우는 거죠. 거친 비바람을 뚫고 나아가야 하기 때문에 가장 힘이 세고 노련한 대장 갈매기를 세우게 됩니다. 또 그 먼 길을 가다가 이 대장 갈매기가 지치면 서로 이 자리를 바꾸어 주는 것이죠. 놀라운 점은 이 한 마리의 새가 정면에서 앞장서서 온몸으로 비바람을 뚫고 갈 때 뒤따라오는 이 새들이 격려의 울음소리를 내면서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그 울음소리의 의미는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너와 함께 하고 있다. 우리가 뒤에 있다. 우리가 함께 응원하고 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새들도 응원의 힘을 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격려합시다. 서로 응원합시다. 우리가 함께 이 일을 합시다. 함께 공동체를 세워나가고 함께 구역을 세워나가고 우리가 함께 기도로 우리 교육부서, 교회학교 어린이부와 중고등부, 청년부를 세워나가자. 우리가 서로 격려하고 응원해야 하는 것이죠. 그럴 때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샬롬을 주시고 환난을 당하나 피할 길을 주시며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무더운 여름입니다. 지금도 참 더운데요. <laughs> 선풍기가 있는데 덥습니다. 무더운 여름에 우리가 이겨낼 수 있는 힘이 있다면 우리 공동체의 연합, 공동체의 하나됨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서로 안부를 더 자주 묻고 연락하고 정말 우리 잠실빛나 교회가 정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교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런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교회가 하나님 앞에 쓰임 받는 그런 다음 세대를 세우는 또 시대를 준비하는 그런 잠실빛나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